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십이일입니다. 오늘 큐티 주제는 하나님 말씀이 진리예요. 아멘. 먼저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다. 아멘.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진리가 무엇인가요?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통하는 법칙을 진리라고 해요. 쉽게 말해서 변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진리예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예요. 세상의 모든 것들은 변해요. 풀도 마르고 꽃도 시들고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해요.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들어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삶을 살아간다면 여러분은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고 말씀대로 결정해야 해요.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로 삼아야 돼요. 다른 사람들의 말이나 경험, 자연적인 법칙, 세상의 원리들이 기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모든 사건들을 바라보고 해결하세요. 여러분이 부딪힌 문제에 대해 말씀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발견하고 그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해, 생각하세요. 이것이 말씀에 근거해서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아멘. 오늘 큐티처럼 우리가 말씀에서 근거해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그대로 행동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살아가기로 결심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셔서 감사해요. 다른 무엇보다도 말씀이 내 최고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서 적용시켜서 살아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